커밍아웃 와썹 지애, 동성 연인과 여름휴가 중 럽스타, My soulmate. 그룹 와썹 출신 지애가 여자친구와 행복한 여름휴가를 만끽했다. 지애는 12일 개인 SNS를 통해 My soulmate LGBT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지애와 여자친구는 태국 방콕으로 여름 휴가를 떠난 모습이다. 지애는 흰색 나시 원피스를 입고 손에 꽃을 들었고 여자친구는 흰 셔츠에 머리에 선글라스를 머리에 쓰고 다정하게 포즈를 취하고 있다. 또 다른 사진에는 꽃을 들고 있는 여자친구의 모습과 함께 지애가 여자친구의 손을 잡고 있어 눈길을 끌었다. 앞서 2021년 지애는 나는 남자와 여자를 사랑한다. 나는 사랑스러운 여자친구가 있고 너무 행복하다 며 고백한 바 있다. 한편 걸그룹 와썹은 2013년 8월 싱글 앨범으로 데뷔했고 2019년 해체했다. 이후 지애는 솔로로 변신해 유튜브 등을 통해 음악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다.